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대구에 있는 벤츠 차량을 입찰을 하고 왔어요. 결과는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지만 제가 조사하고 그 과정을 잠깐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구백팔십만 원짜리 벤츠라고 하면 어떻게 입찰 한번 해보실 것 같지 않으세요? 이번 물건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꽤 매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하자가 따라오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오늘 열세 명 입찰을 하셨고 지땡님이 천이백육십일만 원에 어, 낙찰을 받았습니다. 차순위와는 이만 이천 원 차이가 났었습니다. 이게 c 이십 디 블루텍이라는 건데요. 어, 일반 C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모양이 네, 약간 E클래스에 가깝게 보여졌고요. 어, 뒤에는 이렇게 범퍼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했지만 어, 장기간 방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시트나 이런 부분에 보면은 먼지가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찍어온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자동차 경매를 하실 때 뭐부터 보셔야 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카히스토리 그런 거 볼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미 이 감정평가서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그 내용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감정평가서 하나만 이렇게 보면은 내용이 다 나와 있어서 저는 보통 감정평가서 하나만 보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키로수 여기서 찍어놓은 사진을 볼 수가 있죠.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가 탄 걸 볼 수가 있고, 조금 더 크게 해서 볼까요? 내부는 이 시트에 약간의 해짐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뭐 원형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자가 조수석과 운전석에 어, 앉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양옆에 차가 굉장히 좁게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 보진 못했고, 문 열고 카메라만 넣어서 잠깐 봤습니다. 여기 조수석과 운전석에 보시는 것처럼 요런 어, 좀 하얗게 가죽이 좀 벗겨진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뒷좌석도 뭐 양호하죠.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중고차 사고 이력 정보 보고서, 그러니까 이게 카히스토리를 기반으로 사월 이십일 날 조회를 했습니다. 보면요, 전손 보험 사고가 없었고 도난, 침수, 특수한 용도 이력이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가장 눈여겨봤던 게 내 차 피해인데 사회에 걸쳐서 사천이백만 원이나 굉장히 큰 금액, 거의 자동차 값만큼 수리비가 나왔다라는 걸 좀 주목을 했습니다. 연도별로 나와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대략 수리비가 이백만 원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가장 컸던 사고가 바로 이거 같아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삼천칠백만 원의 수리비가 나온 이 사고. 이 사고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 사고차라고 볼 수 있겠더라고요. 첫 번째도 삼백사십팔만 원인데 이거보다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사고차로 여겨질 만큼 굉장히 큰 사고가 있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접근을 할 때, 아, 이거 사고차구나. 그리고 어, 내외부에 약간의 흠집이나 그리고 스크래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저는 입찰을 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어, 천백오십육만 원 썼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분하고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 어, 이 정도 금액도 굉장히 괜찮은 금액이라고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사고차라서.
자, 그리고 이거를 에스케이엔카를 통해서 한번 볼 수가 있죠. 에스케이엔카에서 같은 조건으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디젤, 이더블유디, 그리고 블루텍 아방가르드 이천십사 년식만 봤는데요. 낮은 가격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낮은 가격으로 검색을 해봤을 때 가장 저렴한 게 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판매가에 이삼백 정도는 빼고 가져가죠. 그러니까 한 천사오백 정도에 가져가 약간의 손을 보고 천팔백오십에 팔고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해요. 그러니까 이 천이백육십만 원이라는 금 굉장히 좋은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바깥에 있는 이거는 도색하면 돼요. 이런 거 도색하고 앞에 여기도 흠집이 있거든요. 여기도 도색하면 돼요. 백만 원 정도 넉넉 잡고 백만 원 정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부는 이거는 뭐 복원하는 데가 있으면 있고 없으면 그냥 타, 타고, 대신에 디테일링이라고 해서 자동차 전반적으로 좀 새 차처럼 이렇게 정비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저는 그것도 한번 받으면 한 백만 원에서 한 백이십만 원 정도면 어느 정도 좀 새 것처럼 복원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욕심을 좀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 제가 사고 이력을 확인해 보니까 이 차 또한 대략 사천만 원 정도의 사고가 있었더라고요. 굉장히 비슷한 컨디션의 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가 삼만 킬로가 더 짧은 게 천팔백오십이니까 저는 욕심을 많이 냈던 거죠. 그러면 실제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는 길은 굉장히 좁은 길을 통해서 갔었습니다. 대구 서구에 있었고요. 여기가 자동차 보관소였어요. 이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시면 C클보다 조금 더 E클에 가까운 그런 차량이었고, 이게 육 개월 정도 방치를 하다 보니까 좌우에 차가 좀 좁게 돼 있다 보니까 어, 안에 탈 수가 없었고 시동은 걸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대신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가셔서 본네트까지 열어주시려고 이렇게 좁은 문을 어, 파헤치고 들어가셔서 직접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트렁크 쪽에 있는 이 범퍼는 어, 많이 손상이 됐지만 제가 봤을 때 도색하면 충분히 가릴 수 있는 어, 그 정도라고 보여졌기 때문에 교체할 필요 없이 어, 도색으로도 충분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길거리에 있는 이런 어, 도색하는 집이나 또는 뭐 업체에 맡기면은 큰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거든요. 내부 같은 경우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테일링이라는 그런 어떤 전반적인 실내 내부를 서비스를 받는 이런 거를 통해서 충분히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은 드릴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 시트가 하얗게 가죽이 벗겨졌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유성 매직을 이렇게 유성 매직을 색깔을 칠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제일 저렴한 방법으로 이 차를 복원을 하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한 백만 원 정도 안에서 내부와 외부를 정비를 하는 것이 제 목표였기 때문에 정말 욕심을 많이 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고차가 확실히 맞는 게 본네트를 열었을 때 이렇게 보면 휀다 부분을 보시면 여기 나사에 푸른 흔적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자동차 감가상각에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이 휀다를 교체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푸른 흔적을 볼 수가 있었어요. 여기 같은 경우 제가 봤어요.
이게 이 나사를 풀게 되면 여기 모서리에 상처가 나겠죠? 그런 상처 부분이 있었습니다. 앞에 전체가 큰 사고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지만 어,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오 년 육 년 동안 타면서 많이 수리를 거쳐서 어, 지금 탔을 때 큰 문제가 없을 정도의 운행은 가능하게끔 수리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고차니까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천백오십육만 원을 썼는데 저도 백만 원 더 써볼까 이런 생각이 뒤에 와서 조금 후회를 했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반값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서 이런 하자가 있는 부분들은 내가 직접 보수를 하고 수리를 통해서 실제 판매가보다도 저렴하게 차를 탈 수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오늘 한번 입찰을 해봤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차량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꾸준히 검색을 해보시고 입찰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